다른 사람들은 여러분의 그 모습을 보고 뭔가 달라짐을 느꼈을까요? 아마 분명히 느끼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물론 어렵고 참 우리에게 어색한 일이지만 우리는 이렇게 되는 것이 우리의 소망 아니겠습니까? 예, 딱 하루만 예수님이 혹은 단 한 시간이라도 예수님의 모습이 되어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혹시 결심을 해보신 분이 계신가요? 네, 혹시 결심을 해보신 분이 계신가요? 나는 정말 이번 주 한 시간이라도 정말 내가 정 안 되면 잘 때라도 자는 시간에라도 예수님의 모습이 좀 되어보겠다. 이 시간 잘 생각하셔서 꼭 내가 예수님의 모습을 온전히 닮은 반나절이라도 정말 길면 하루라도 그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될 때 여러분 삶에 예수님의 모습이 어느 순간 와 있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 마음에 이미 있고 우리가 그걸 회복하는 길이 있는데 그 회복할 수 있는 첫 번째 길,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는 말로 제가 말씀을 열어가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말씀은 사복음서와 또 요한계시록 또 여러 책에서 이 귀 있는 사람들 들으라 하는 말씀이 반복되어서 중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제가 읽겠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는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돌밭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난 때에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귀를 땅에 비유하셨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마음으로 듣는 귀를 땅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우리 중 어떤 이들은 귀는 딱딱한 길 같아서 씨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또 어떤 사람의 귀는 돌밭 같아서 말씀을 듣긴 듣지만 그때뿐이고 잊어버리고 예배당을 나가는 순간 적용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른 또 어떤 분들은 가시떨기밭 같아서 말씀보다 중요한 많은 것들로 인해서 소용없는 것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마지막에 귀는 잘 갈아놓은 밭처럼 음성을 들을 좋은 준비가 되었고 그 음성이 결실을 맺는 사람을 좋은 밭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네 경우의 씨는 같아요. 다른 씨입니까? 네, 말씀의 씨는 같습니다. 또한 씨 뿌리는 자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걸 다르게 하면 말씀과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은 똑같은데 듣는 사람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조금 적극적으로 대응해 보면 이 세상의 걱정과 불안과 굳은 마음, 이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 있어서 이런 종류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귀가 있습니까? 네, 우리에게 귀가 두 개나 있습니다. 우리에게 귀가 없는 것이 아닌데 귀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사는 세상에 소리가 너무 많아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많은 소리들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어요. 맹인들이 가장 이 귀를 못 듣는 장애우가 가장 힘들어할 때는 언제입니까? 너무 많은 소리가 있어서 그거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것을 판별하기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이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는 같은 상황에 처해 있어요. 우리는 모두 다 같이 영적인 이 소경, 이게 죄송합니다. 그 소리를 못 듣는 그런 청각 장애를 안고 있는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어떤 한 소리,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익숙해져야 돼요. 이 강아지들, 주인을 아는 강아지나 개들은 주인의 소리를 정확하게 알아요. 왜 그럴까요? 계속해서 주인의 소리를 들어왔었기 때문에 어떤 다른 소리가 들려도 주인의 소리를 골라서 듣고 쫓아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주인의 차 소리도 기억하고 앞에 나와 있어요. 아이들도 또한 마찬가지죠. 부모님의 소리를 기억합니까? 또 부모님은 아기의 소리를 기억합니까? 그렇습니다. 비슷한 소리 같지만은 내 아이 소리를 구분해냅니다. 그 뜻은 우리가 늘 그 소리에 익숙해지도록 그렇게 듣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해서 익숙해지도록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을 언제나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주실 때도 이스라엘아 들으라. 또 느헤미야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참 칭찬을 받는 것은 그들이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입니다. 또 요한복음에 이렇게 됩니다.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 우리 또 요한복음 10장의 말씀이 있습니다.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매일매일 들리는 것처럼 그렇게 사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그것들이 꼭 와닿기를 하나님께서 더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계시록에 보면 아주 우리에게 긴박한, 정말 세상의 끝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7번 이상을 계속해서, 총 8번입니다. 7번 이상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기서 교회들은 우리의 자신 또한 포함됩니다. 그래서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홍건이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듣지 않고 그거를 무시한 한 사례가 있습니다. 아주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건 영화에 있는 한 장면입니다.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마옵소서. 네, 누가 한 말입니까? 빌라도의 아내가 꿈을 보고 예수님을 죽이는 심판을 하기 전에, 판결을 내리기 전에 빌라도에게 제발 저 아무 죄도 안 짓는 선한 사람에게 아무 판결도 내리지 말고 당신은 그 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이것과 비교되는 한 소리가 있었어요. 항상 성경은 비교되는 다른 얘기를 합니다. 저희의 소리가 이긴지라. 사람들의 그 아우성치고 저 예수를 잡아서 죽여라 하는 그 소리를 얼마나 얼마나 크게 들렸든지 빌라도는 이 소리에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많은 소리가 있어요. 세상에 큰 소리들이 있어요. 정말 세상에는 우리를 압도할 만한 소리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짓누릅니다. 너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너는 이렇게 해야지 살 수 있다. 너는 이렇게 경쟁해야 살 수 있다. 남들 용서하는 것보다 네 것부터 챙겨라. 이런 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쪽 우리의 양심의 깊은 소리에서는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을 네 마음에 깊이 품고 살아라. 네가 힘들겠지만은 십자가를 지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는 말씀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났다. 근데 이 들음이라는 말은 아포케라는 것인데요. 이 신약에서 24번 이상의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근데 이 아포케는 뭐냐면 단순히 듣는 행위를 넘어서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경험하는 그런 행위를 아포케라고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듣고 보는 것을 우리는 늘 말씀을 듣고 보고 설교를 통해서 듣고 또 많은 인터넷 영상을 통해서 감동적인 설교를 듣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체험했느냐 안 했느냐는 거예요. 이 재림신학의 핵심들, 초기의 재림신앙의 핵심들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한 사람들의 특징을 이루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소리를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소리는 바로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들으려고 연습하고 노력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듣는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비로소 하나님의 소리가 여러분의 귀에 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눈과 달리 이 사람은 이 눈은 꺼풀이 있어서 감아버리면 안 보입니다. 근데 귀는 열려 있어요. 심지어 밤에도 귀는 어쩔 때 들리기도 해요. 그 정도로 이제 귀는 열려 있는 것은 많이 들으라고 한다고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실제로 눈꺼풀이 있는 것처럼 귀가 잘 닫힙니다. 그래서 저도 이를테면 이번 주 이제 금토 설교 준비하고 또 이제 전도에 관련해서 이제 또 생각을 하고 막 골몰하다 보니까 특히 요 주간에 특히 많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사람이 막 무슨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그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이 설교랑 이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사람에게 이번 주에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집중 좀 하라고. 왜 내 말에 집중을 안 하고, 쉽게 말하면 무엇이 중요한디 이런 겁니다. 뭐가 그렇게 중요하길래 가정도 잘 못 돌보면서, 가정에 있는 우리 안사람 말도 잘 못 들으면서 누구의 말을 들어주겠다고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다는 그런 표현으로 제가 들리더라고요. 그런 말은 안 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 사람의 귀는 자기의 의식대로 닫힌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 과학적인 증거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얘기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제 이름이 홍건인데 계속 저한테 홍선이 홍선이 그래요. 제 이름이 분명히 홍건이라고 여러 번 말했는데 홍선아 홍선아 그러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어 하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면서 들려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귀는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청력 검사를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씨를 뿌릴 때 결과가 어떨까요? 여러분, 돌밭에 뿌리는 씨인가요? 아니면 가시밭에 뿌리는 씨인가요? 아니면 좋은 땅에 뿌려지는 씨가 되시기를 원하시는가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귀인지 그것들을 검사하는 방법이 있고 또한 그것을 늘려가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말씀을 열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느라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첫 번째 비결입니다. 방해받지 않는 시간과 장소를 여러분 떼어놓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설교를 아마 수없이 들었을 거예요. 10년 넘게, 20년 넘게 교회를 다니셨다면 아마 최소한 10번 이상 저와 같은 설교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10번 이상 들으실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의 귀는 돌밭에 뿌리운 귀처럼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말이지만 이 말이 진실이고 진리일 때 이제 돌밭에 뿌리지 말고 좋은 땅에 뿌려라는 말씀은 이제 여러분과 하나님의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실천하지 않고 여러분이 그걸 귀담아 듣지 않았을 때는 저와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이 꼭 좋은 땅이 되시길 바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정해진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셔서 하셨습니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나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의 생애가 그분은 전문 사역자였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일이지 않느냐, 그분은 조금 그래도 한가하시지 않았겠느냐, 우리 목사님들 보니까 좀 한가해 보이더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들은, 저희 목사님들은 모르겠어요. 바쁘신 분은 많이 바쁘시겠지만 또 한가하신 분은 한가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예수님의 생애는 어떠셨습니까? 예수님의 생애가 바쁘셨습니까? 예, 그분은 병자 치료하고 말씀을 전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데 하루에 온 시간을 쓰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앉아서 밥 먹고 쉴 겨를조차 없는 생애를 계속해서 사셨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밥도 못 먹고 바쁠 정도로 사십니까? 일생을? 만약에 그런 분이 계시다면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방법에 우리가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죄도 없으시고 그분 자체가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계속해서 기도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정말 발끝만치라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 모습에 보여야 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으로 사단에게 그 혹독한 시험 기록되었으되라고 물리쳤습니다. 바로 이것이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좋은 길을 가지는 비결은 바로 정해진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정해진 시간과 장소의 꾸준함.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을 복의 기초로 삼으라. 시련이 닥치면 인내로 견디라. 기도의 습관을 꾸준히 지키라. 우리 평범한 것이 되게 어렵습니다. 평범하게 당연히 그랬던 것처럼 교회에 매주 금토 나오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사실은 결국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때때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금토일마다 이렇게 잊지 않고 참 나오실까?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도 얼마나 좋아하시고 또한 보람되고 또 예뻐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이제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실 수 있어요. 목사님, 결국 말씀 묵상을 개인적으로 좀 해보라는 소리 아닙니까? 내가 해봤는데 이 성과도 없고 사실 한두 구절 해봤는데 이해도 안 되고 왜 그렇게 어려운지 잘 모르겠습니다. 집중도 잘 안 되고, 그리고 이미 정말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잘 해놓은 설교문도 있고 또 주석도 있고 또 많은 말씀도 있는데 내가 굳이 말씀을 한가한 시간을 이렇게 떼어놓고 공부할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다 차려진 밥을 먹으면 여러분 편합니까? 예, 정말 누가 차려준 밥만큼 편하고 맛있는 밥이 없어요. 근데 내가 하면 잘못 밥을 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막 짜게도 되고 안 좋게도 됩니다. 내가 하면 잘못 해석할 수도 있어요. 또 더 좋은 영감의 교훈을 얻을 수도 있는데 내가 했더니 별거 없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목사님이나 장로님은 저렇게 좀 저런 귀한 뜻을 발견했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말씀을 받는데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전문 사역자들에게 월급을 주고 그 사람들에게 설교를 받는 이유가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기독교 서적을 읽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엘렌 화이트 책을 읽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 잘해놓은 거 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안타깝지만 이런 신앙은 직접적인 신앙이 아니라 여러분 간접적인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귀가 되기에 부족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겠습니다. 여행을 가는데 정말 멋진 여행, 요즘 코로나 해가지고 못 가시죠? 정말 어디 제주도라도 맘 놓고 가고 싶은데 못 가시잖아요. 근데 가게 됐을 때 꿈에 그리는 그런 곳에 가고 싶은데 굳이 돈 쓰고 힘들고 갈 필요 있어요? 그냥 그 블로그 보고 인터넷 보고 유튜브 영상 보면서 옆에 그냥 시원한 음료수 하나 먹으면서 나 하와이 영상 보면서 나 하와이 왔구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왜 굳이 힘들게 비행기 티켓 끊고 멀미하고 막 그러면서 막 그 하와이까지 갔다 옵니까? 두 번째, 사랑을 하면 남 대신 좀 그 사랑 얼마나 힘듭니까? 할수록 힘들어요. 연애만 해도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맞춰야 되고 또 이해해줘야 되고 힘들어요. 그럼 근데 그걸 왜 힘든 걸 왜 합니까? 그냥 안 해도 돼요. 애들을 왜 키워요? 힘들게. 다 키워진 애를 입양하면 되잖아요. 아니면은 다 이렇게 사랑된 사람을 옆에 사람을 친구를 통해서 연애 편지 다 써주라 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내가 씁니까? 예, 내가 했을 때 진짜 행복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먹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영양제 먹으면 되죠. 왜 굳이 사과를 먹어야 돼요? 그냥 사과에 필요한 영양제를 먹으면 됩니다. 비타민, 종합 비타민 먹으면 돼요. 근데 왜 우리는 사과를 깎아서 먹나요? 우리는 진정한 맛과 삶의 진정한 의미를 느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대리만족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께서는 직접적으로 여러분과 대면하길 바라십니다. 직접적으로 여러분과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대리인을 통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직접적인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과 직접적으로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바라십니다. 사실은 말씀 묵상하고 기도가 그렇게 훈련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하다 보면 교회에 나오는 것이 점점 쉬워지고, 밥을 차리는 것이 처음에는 어렵다가도 쉬워지고, 설거지를 하는 것이 어렵다가도 쉬워지고, 또 운전을 하는 것이 처음에는 어렵다가도 쉬워지는 것처럼 우리에게 있어서 이 익숙함은 금세 여러분의 삶이 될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이것입니다. 성령을 구하는 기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귀를 올바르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여러분, 말씀을 보면 누가 생각나게 해주십니까? 네, 성령 하나님이 분명하게 생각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을 한 번에 조금씩 하셔야 됩니다. 한 번에 많은 것을 하려고 할 수 없습니다. 저도 이게 말씀 묵상을 하고 설교 준비를 하고 할 때 성경에서 바로 모든 것들이 확 와닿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성경을 5번, 10번, 20번 읽다 보면 내가 몰랐던 것들이 다시 생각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에 처음 가거나 유치원에 첫 아들이 갔어요. 엄마가 오면은 뭘 물어봅니까? 학교에서 뭐 배웠니? 합니다. 애가 뭐 배웠을까요? 예, 너 뭘 좀 배웠니? 하니까 아니 몰라 그래요. 다음날 또 왔더니 너 오늘은 뭐 배웠니? 글쎄 잘 모르겠어. 맞습니다. 어떻게 2, 3일 다녔는데 뭘 알겠어요? 계속해서 학교를 다닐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배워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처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맥스 루카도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배움은 평생 동안 매번 조금씩 다가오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 친구 집에 갔는데, 친구 집에 갔더니 아들이 이제 둘이 있습니다. 근데 아들이 왔더니 딸 하나 아들 하나인데, 아빠가 오는 줄 알고 아빠가 오니까는 아빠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빠 딱 오니까 아빠에게 막 이게 달려가요. 달려가가지고 아빠에게 어떻게 합니까? 네? 아빠에게 막 안기고 막 그럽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아빠가 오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종이에다 막 뭘 적어놨어요. 아빠, 나 이번에 레고도 사줘야 되고, 저기 용인 에버랜드로 데려가야 되고, 또 어떤 맛있는 파이나 과자도 사줘야 되고, 막 그렇게 목록을 오자마자 막 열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아빠가 어떻게 얘기할까요? 아빠는 너의 웨이터도 아니고, 아빠는 너의 가게도 아니고, 아빠는 너의 은행원도 아니고, 아빠는 너의 비서도 아니다. 아빠는 너랑 뭐 하고 싶다?
네, 너랑 사귀고 싶다. 너랑 대화하고 너랑 놀고 싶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삶에 적용되는 것들이 필요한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교제하고 그 가운데 우리의 기쁨을 누리고 그것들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아빠가 진짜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아이와 목마 타고 이 아이와 돌고 이 아이와 웃고 대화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모든 기도들이 잘못됐을 때 이렇게 목록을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사업도 잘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제 원하는 계획도 이루게 해주시고, 심지어는 어떤 것까지 얘기합니까? 말씀 묵상도 잘 되게 해주십시오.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근데 신앙적인 모든 것까지도 다 그냥 열거하는 것으로 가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아니라, 네, 우리 삶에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그것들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들이 되었을 때 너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의 귀가, 여러분의 마음이 예수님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것입니다. 아빠가 딸을 얻고 업고 하는 그 마음처럼 여러분과 대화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인자함으로 너를 인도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또 있습니다. 이런 글이 많은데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부르는 사람은 누군가요? 누가 부르고 있나요? 우리가 부르는가요? 하나님께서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이 모습을 저는 그 장모님에게서 봤어요. 장모님이 그 먼 거리를 저기 손자를 보겠다고 달려오셔요. 달려오셔가지고 제 그 손주를 보시면서 그냥 어쩔 줄 몰라 하셔요. 어쩔 줄 몰라 하시면서 막 소리를 지르세요. 예, 뭐 그런 경험 다 있으실 거예요. 또 그런 걸 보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실 때 그와 같은 마음입니다. 그보다 더 큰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을 보실 때 어쩔 줄 몰라 하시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여러분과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때 그 아기가 웃음 한번 지어주면 어떻습니까? 그 아이가 말 한번 걸어주면 어떻습니까? 그 할머니의 기쁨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배가 되고 수십 배가 돼요. 안 그래도 기쁜데 그 아이가 대화만 해줘도, 하나님을 보고 바라보고 웃기만 해도 여러분께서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웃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쁜 안식일에 이 하나님을 생각하시는 그런 날에 하나님을 기쁘게 해주는 그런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의 어떠한 모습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그 모습을 그대로 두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여러분이 예수님처럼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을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그분의 길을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귀를 열어야 됩니다. 그분과 같이 되는 첫 번째 걸음은 그분에게 우리의 귀를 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를 대화하고 하나님과 계속해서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분에게 우리의 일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십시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어느 순간 여러분의 귀는 예수님의 목소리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결국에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가 하늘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입니다.